안녕하세요. 우리 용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2025년 11월 1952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1월 1952년생 용띠는 흐트러진 에너지가 다시 한데 모이며 안정 속 성장을 이루는 시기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점으로 묵묵히 걸어온 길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가을의 마지막 기운이 재정비의 흐름을 만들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한층 유연해집니다. 특히 오랜 지인이나 가족과의 소통에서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성급한 판단이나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는 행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유지하되 지나친 자존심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안정적이지만 체력의 저하나 피로 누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늦가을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기관지, 허리, 무릎 등 냉기에 약한 부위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과로는 금물이며 무리한 일정보다는 휴식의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11월의 금전운은 점진적인 상승세입니다. 갑작스러운 재물의 유입보다는 오래된 인연이나 과거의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금전적 흐름이 안정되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여유 자금이 쌓일 운입니다. 단, 타인의 부탁이나 보증 문제에는 신중해야 하며 감정적인 판단으로 금전 거래를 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에는 긍정적인 기운이 흐름으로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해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운 직장이나 사회적 위치에서는 명예와 신뢰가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노력이 인정을 받으며 당신의 경륜이 빛을 발합니다. 주변에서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청하는 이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직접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역할을 적절히 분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화합과 재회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사람과의 재회 또는 가족 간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자존심을 앞세우면 기회가 멀어질 수 있으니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새로운 인연보다는 기존 관계를 다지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특히 자녀 세대와의 의견 충돌은 부드럽게 풀어가야 하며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상 11월의 용띠에게 행운을 불러오는 색상은 청록색입니다. 자연과 평온을 상징하는 이 색은 마음의 안정과 금전운의 균형을 가져옵니다. 행운의 소품, 행운의 소복, 장식, 자수정 팔찌입니다. 옥은 안정된 기운과 건강을 상징하며 자수정은 감정의 균형을 맞추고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는 3, 7, 9, 12, 18, 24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과 조화, 그리고 지속적인 성장을 의미합니다. 특히 9와 24는 금전과 명예의 상승운을 자극합니다. 주의사항 이달은 조급함이 가장 큰 적입니다. 작은 불운이나 실수가 생기더라도 이를 탓하거나 억지로 바꾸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주변의 말을 그대로 믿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결론 2025년 11월 1952년생 용띠는 잔잔하지만 깊은 기운이 깃든 달입니다. 무리한 확장을 피하고 지금 가진 것을 단단히 다질 때 운세가 더욱 안정됩니다. 마음의 여유와 감사의 태도를 유지하면 재물과 명예가 서서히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기운이 흐르는 자리에 마음을 두라는 말처럼 조용히 흐름을 타며 자신을 믿는다면 1월의 끝자락에서 환한 미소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2025년 11월 1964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1월 1964년생 용띠는 흐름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달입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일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며 노력의 결실이 가시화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중반 이후로는 귀인 운이 강하게 들어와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일에 욕심을 부리면 기운이 분산될 수 있으니 중심을 잡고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협력과 조화를 중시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것입니다. 건강운 11월의 건강운은 안정 속 주의가 필요합니다. 큰 질환은 없지만 계절의 변화로 인한 컨디션 저하나 피로 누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간과 위, 호흡기 계통에 부담이 생기기 쉬우므로 과음이나 늦은 식사는 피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상승세를 타기 시작하지만 순간의 유혹이나 불필요한 지출은 조심해야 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재테크를 시도하기보다는 기존의 자산을 점검하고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중순 이후부터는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들어오지만 서류나 계약 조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손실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이나 가족의 조언이 재정운을 열어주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며 이익보다는 신뢰를 중시하면 장기적으로 재물의 문이 열립니다. 직장운은 새로운 변화의 조짐이 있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다시 주목받으며 그간 쌓은 경험이 평가받는 달입니다. 상사나 동료로부터 인정받는 기회가 오며 책임 있는 자리를 맡게 될 가능성도 큽니다. 다만 이 시기에는 주변의 시선과 평가를 의식하기보다 스스로의 기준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의 방향이 생기면 과감히 도전하되 감정적 대응은 피해야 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이해와 배려가 중심이 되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며 오랜 오해도 풀릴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유대가 강화되며 자녀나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감정적 교류가 깊어질 것입니다. 단, 주변에서 갈등이나 이간질이 생길 수 있으므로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친구나 동료의 부탁을 모두 들어주려 하면 피로감이 쌓이니 적당한 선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11월의 행운색은 로열 블루입니다. 강인함과 지혜를 상징하는 이 색은 당신의 판단력을 높이고 불안한 감정을 안정시켜 줍니다. 행운의 소품. 행운의 소품은 자개 장식 원석 반지입니다. 자개는 복과 평화를 불러들이며 원석 반지는 기운의 순환을 돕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 숫자는 2, 6, 8, 11, 15, 7입니다. 2는 조화, 6은 재물, 8은 번영을 상징하며 이 조합은 당신의 현실적 판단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11과 27은 귀인의 도움을 예고하는 숫자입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말의 실수가 운을 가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소한 표현 하나가 상대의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언행을 신중히 해야 합니다. 또한 급한 결정이나 서두르는 행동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의 상황을 충분히 관찰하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신중함 속에 기회가 숨어 있으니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2025년 11월 1964년생 용띠는 기회와 회복의 달입니다. 지난달까지의 정체가 서서히 풀리며 새로운 활로가 열립니다. 재물과 인간관계 모두 안정세를 보이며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다만 조급함을 버리고 진중하게 나아가야 큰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흐름을 따라가면 1월은 내년의 대운으로 이어지는 발판이 됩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이 한 문장이 당신의 11월 운세를 가장 잘 표현합니다. 세 번째로 2025년 11월 1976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1월 6년생 용띠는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가을의 마무리 기운이 내면의 정리를 이끌며 이제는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버릴 것인가를 명확히 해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노력과 신용이 서서히 빛을 발하며 주변에서 당신의 존재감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일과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오해가 풀리고 신뢰가 회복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다만 감정적으로 들뜨거나 즉흥적인 판단을 하면 좋은 흐름이 꺾일 수 있으니 여유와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11월의 건강운은 체력보다 컨디션 관리가 핵심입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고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목, 어깨, 허리 통증이나 수면 부족에 주의해야 합니다. 일에 몰두하다 보면 몸의 신호를 놓치기 쉬운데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해소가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점진적 상승세를 보입니다. 한동안 막혔던 자금 흐름이 조금씩 풀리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지출 또한 늘어나기 쉬운 달이니 수입보다 소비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중순 이후에는 금전거래나 투자 제한이 들어올 수 있는데 감정이 아닌 객관적 판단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욕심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지키는 재물운을 중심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직장운은 밝고 희망적인 흐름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노력이 인정받으며 상사나 동료로부터 신뢰가 높아집니다. 새로운 기획이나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당신의 리더십이 시험받습니다. 지나친 완벽주의보다는 협력과 소통을 중시해야 팀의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특히 하순에는 직장 내 분위기가 바뀌거나 인사 이동의 기운이 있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유연하게 대응하면 유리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따뜻한 기운이 감돕니다. 당신의 진심과 배려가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 그간 멀어진 관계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귀중한 정보를 얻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나친 간섭이나 감정적인 발언은 오히려 불화를 만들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 간에는 화합의 기운이 강하게 흐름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정을 나누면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 11월의 행운색은 자주색입니다. 자주는 지혜와 직관, 그리고 내면의 안정감을 상징하며 당신의 판단력을 돋보이게 합니다. 행운의 소품 이달의 행운 소품은 자수정 펜던트나 크리스탈 구슬입니다. 자수정은 감정의 파동을 진정시키고 크리스탈은 재물의 흐름을 맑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이달의 행운 숫자는 4, 9, 13, 17, 22, 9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 안정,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며 특히 9와 22는 금전 및 인간관계에서 좋은 기운을 강화합니다. 주의사항 이번 달은 말보다 행동이 운을 좌우합니다. 즉흥적인 약속이나 불확실한 제안에 휘둘리지 말고 스스로의 기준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에서 생기는 작은 오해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바로 풀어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금전이나 인간관계 모두 신중함이 안정의 기반이 됩니다. 결론 2025년 11월 1976년생 용띠는 준비된 자에게 열리는 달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돌아오며 안정 속 성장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불필요한 욕심을 내려놓고 중심을 지키면 재물과 인간관계 모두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겉보다 속을 다지는 시기, 지금의 한 걸음이 내년의 대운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고 자신을 믿는다면 1월의 용띠는 단단한 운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11월 188년생 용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2025년 11월 1988년생 용띠는 운의 중심이 안정되며 자신만의 페이스를 되찾는 시기입니다. 지난 몇 달간 불안정했던 일들이 서서히 정리되고 노력의 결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인간관계와 일에서 균형이 맞춰지며 신뢰라는 키워드가 강조됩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용을 쌓을 때 주변의 신뢰와 기회가 따라옵니다. 다만 새로운 시도를 앞두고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으니 계획을 세밀하게 다듬고 실행력을 천천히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달은 욕심보다 흐름을 잇는 지혜가 행운을 부르는 달입니다. 건강운 11월의 건강운은 기복형 에너지가 두드러집니다. 컨디션이 좋을 때는 활력이 넘치지만 피로가 쌓이면 급격히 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 위장 트러블, 두통 등에 주의해야 하며 불규칙한 식사나 야근이 잦은 이들은 면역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운동은 격렬한 활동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이 적합합니다. 금전운은 서서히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계획적으로 움직인다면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후반부에는 새로운 부수입이나 보너스 소식이 기대됩니다. 다만 소비 유혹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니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해야 합니다. 충동적인 구매나 지인과의 금전거래는 손실을 부를 수 있습니다. 부동산, 주식 등 투자 관련 결정은 서두르지 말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안전합니다. 재물의 기운은 지속성에서 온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직장운은 상승 기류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상사나 동료에게 인정받으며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승진이나 직무 변화의 운이 들어와 있으므로 스스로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주도권을 잡으려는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협업과 소통을 우선시해야 하고 주변의 조언을 수용하는 유연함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신뢰와 진심이 핵심이 됩니다. 당신의 솔직한 태도와 따뜻한 배려가 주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나 직장 동료와의 관계가 깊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인맥보다는 기존 관계의 회복에 초점을 두면 좋습니다. 단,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크게 작용할 수 있으니 표현에 신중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상 이달의 행운색은 다크 네이비입니다. 이 색상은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상징하며 당신의 내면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행운의 소품, 행운의 라피스라줄리 반지 또는 목걸이입니다. 이 보석은 지혜와 직관을 상징하며 의사결정 능력을 강화하고 잡념을 없애줍니다. 행운의 숫자, 행운의 숫자는 1, 5, 9, 14, 20, 33입니다. 1은 새로운 시작, 5는 변화의 기운, 은 완성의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조합은 성장과 기회를 상징하며 특히 14와 33은 재물운과 귀인운을 강화합니다. 주의사항, 이달은 감정 기복이 잦아질 수 있으니 감정의 통제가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논쟁이나 경쟁심은 피해야 하며 주변의 비판에 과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차분히 대처하세요. 또한 단기적 이익보다는 장기적 안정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결론 2025년 11월 1988년생 용띠는 균형과 성장의 달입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르고 신뢰와 성실함이 행운을 끌어오는 시기입니다. 다만 급하게 나아가려 하기보다는 한 걸음씩 확실히 밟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와 금전 모두 신중함이 열쇠이며 마음의 평정이 곧 운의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자신을 믿고 흐름을 지켜보세요. 11월의 용띠는 지혜로운 기다림 속에서 풍요를 맞이하는 운입니다.